여름 휴가지에 보면 좋은 추천도서 Best 5를 <laughs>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제가 다 재밌게 읽은 책들인데요. 5권 중에 뭐뭐 하는 남자, 데이빗 발다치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폴른, 저주받은 자들의 도시라는 제목의 책인데, 내용은 뭐냐면 동료 FBI 언니의 집에 휴가차 놀러 갔는데 그 지역에 이제 살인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아, 네.
그래서 <laughs> 그때부터 이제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데 그 지역에 이제 거대한 그런 마약 판매 음모가 있어요.
음, 네네.
그거를 주인공이 헤쳐나가는, 뭐 전국적인 조직인데 그 중에서 이제 그 지역을 담당하는 암흑가의 어떤 조직 같은 아주 큰 마약 범죄를 이제 해결해 나가는 얘기인데 아주 재밌습니다.
네네.
미국이 마약 문제가 아주 심각하더라고요. 책을 읽었더니 한 지역이 그냥 마약으로 완전히 그냥 피폐해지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었어요.
네. 음,
그 병원이 중독성 어떤 진통제를 처방을 많이 해가지고 멀쩡한 환자가 마약 중독자가 되는 그런 현상이 미국에 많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예. 두 번째는 나카야마 시치리 작가 형사 부스지마라고, 부스지마라는 원래 형사를 하다가 이제 지금은 전업 작가를 하는데, 작가이면서 그 형사의 그 컨설팅을 해주는 거죠. 사건 해결을 위한. 부스지마라는 인물이 자기 자신을 좀 모델로 한 것 같은 <laughs> 재미있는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유능한데 인간성이나 뭐 성격은 굉장히 안 좋은 걸로 이렇게 묘사를 하는데, 자기 자신을 좀 약간 희화하는 그런 그 모습을 이제 보여줘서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네네.
내용이 일본의 작가로 등단하려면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 뭐 그 어떤 상을 받아야지만 작가가 될 수 있는 일본 문단의 문제를 날카롭게 지적을 하고 있어요.
어, 예. 음,
상에 지원하는 그 지망생들이 그 사건을 일으키는 뭐 그런 내용들입니다. 아주 재밌어요.
네.
세 번째는 그 넬레 노이하우스 사랑받지 못한 여자라는 책인데, 미인인데 살해를 당했어요. 그 여성을 둘러싼 남자들 얘기들 쭉 나오고, 이 여성이 이제 어떻게 해서 돈을 벌고 남자들을 이용했는지, 그리고 이제 그 이용당한 남자들이 어떻게 그 여자한테 복수하는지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그 형사의 얘기가 이제 줄거리입니다. 그 다음에 도진기라는 판사, 지금은 아마 변호사가 되신, 글을 굉장히 잘 쓰세요. 합리적 의심이라는 책입니다. 큰 줄거리는 본인이 이제 과거에 이제 재판을 하잖아요.
네.
재판을 하면서 그 이제 심증적으로는 범인이라는 걸 이제 확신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 살인범이다.
네, 네. 네.
근데 증거가 없어요. 그럴 때 이제 판사들이 <laughs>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물론 픽션이기 때문에 약간 본인의 그 마음을 그 책에다가 좀 담았어요. 악을 본인이 그 스스로 해결하는 <laughs> 뭐 이런 내용이 나와요.
맞아요.
그 실제로는 그걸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이제 소설이라서 그거를 이제 정의를 실현하는 그런 과정이 <laughs> 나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마지막 김하나, 황선우, 본인의 그냥 생활을 글로 썼는데 재미있게도 요분 둘이 이제 사회에서 만나서 친해져 가지고 공동생활을 하고 계세요. 집을 같이 구매를 해가지고 같이 살고 계세요.
네네.
둘이 연인 관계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친구인데 같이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새로운 그런 형태의 삶이랄까 뭐 그런 거예요.
네.
일반적으로는 이제 남녀가 결혼을 해갖고 한 집에 살고 하는데 그런 삶 이외에도 다른 종류의 그 행복한 삶이 있을 수 있다.
네네.
두 분이 성격이 굉장히 달라요. <laughs> 집안에서 어떻게 그 일을 이제 해결하고 또 서로 갈등하고 그걸 풀어나가는지 그런 내용이 재미있게 담겨 있어서, 뭐 저는 이제 결혼을 했지만 그 결혼 이외에도 행복해지는 다른 길도 있구나 하는 걸 이 책을 통해서 제가 발견을 했어요.
네.
그래서 재미있게 읽었고, 그래서 이제 이 책도 좀 추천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